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주말이라 아침에 베란다에 나왔는데요. 어제 오늘 비가 와가지고 햇빛이 일도 없어요. 이 햇빛이 일도 없을 때가 다육이들이 제일 안 좋은 환경이죠. 다육이는 어쨌든 햇빛이 있어야 모든 영양 공급도 받고 소독도 하고 이 아이들이 다져지고 여러 가지 작용을 할 텐데, 며칠째 지금 이렇게 해가 없으니까 아, 좀 아이들한테 안쓰럽다, 안타깝다, 뭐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그래도 식물용 엘이디 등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불을 켜주면 돼요. 저도 지금 불을 켜주려고 이렇게 잠깐 나왔다가 햇빛이 없는 이런 환한 낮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에 담는답니다. 요 촬영이 끝나면 저는 엘이디 식물등을 이렇게 해가 없는 날은 아침 일찍부터 켜줘요. 요즘 식물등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늘었습니다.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뭐 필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있으면 훨씬 더 도움을 많이 받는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아직도 이 식물등 등의 효과에 대해서 걱정을 하거나 의심을 하거나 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저는 이 식물등을 지금 처음 초보 때부터 시작해서 만 사 년, 오 년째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엄청난 도움을 받고 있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베란다가 어, 오전 햇빛만 들어요. 저도 뭐 완전히 남향이라든가 그렇지 않은 동남향 뭐 이 정도 되고요. 오전 햇빛은 반짝하게 잘 드는데 그 햇빛을 드는 시간대가 많지 않거든요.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그 정도 되고, 또 이렇게 날씨가 흐리거나 그런 날은 아예 햇빛을 못 보고, 베란다 환경이라는 게 또 안쪽에서 겨울 같은 경우에는 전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사선으로 햇빛을 받아서 햇빛 요구량이 많은 다육식물한테는 최악의 환경이다라고 할 수 있죠. 그나마 조금 위로가 되는 거는 날씨가 추워서 어, 다육이들은 춥게 관리를 하면 잔뜩 웅크리고 또 휴면 상태이기 때문에 뭐 성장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서 움직이거나 그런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여름보다는 관리하기가 훨씬 쉽죠. 이 식물용 엘이디 등을 처음 사용하시고 얼마나 켜주냐, 밤새도록 이십사 시간 켜주느냐 하는 질문이 요즘 굉장히 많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영상에다가 잠깐 말씀을 드리는데, 식물도 잠을 자야 한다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그게 왜 그러냐 하면 요 아이들이 그 어두운 시간에 기공을 열어서 증산작용도 하고, 또 밤에 깜깜할 때 이 아이들은 사람과 호흡하는 게 좀 다르죠. 사람은 산소를 먹지만 이 아이들은 이산화탄소를 먹습니다. 이산화탄소를 밤에 막 흡수를 하고 모아가지고 낮에 햇빛이 들을 때 산소로 내뿜으면서 이 호흡을 하는 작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십사 시간 불을 켜줘서 환하게 있으면 이 아이들이 밤인지 낮인지 헷갈려요. 그래서 호흡을 하게끔 도와주기 위해서 반드시 잠자는 시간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그렇게 하지만 어둡게 관리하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식물용 엘이디 등은 뭐 기본적으로는 여덟 시간이라고 되어 있어요. 사용 시간이. 그런데 뭐 딱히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도 어, 출근을 하고 하기 때문에 이 시간대가 일정치가 않거든요. 이렇게 집에 있는 날은 아침부터 켜져 가지고 저녁 때까지 그 정도 켜고요. 또 제가 출근을 하거나 이런 날은 조금 일찍 퇴근해서 커가지고 제가 잠을 자기 이전에 등을 꺼줍니다. 그러면 시간이 뭐 얼마 안 돼요. 그래도, 그래도 부족한 햇빛이지만 다육이들이 호흡을 하게 도와주기 위해서 제가 잠을 자는 시간에는 반드시 꺼준다는 거, 요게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이 아이들이 휴면기잖아요. 이 휴면기라는 게 다육이가 전혀 성장을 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움직임이 그만큼 둔화되고 좀 쉬는 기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식물도 사계절 중에 쉬는 시간이 필요해요. 휴면 시간, 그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에너지를 겨울 동안 쉬면서 축적을 해서 봄에 다시 새 자구를 만들고 꽃을 피우고 씨앗을 만들고 하는 그런 에너지를 축적하는 시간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예쁜 모습을 보면, 보려면 춥게 키워야 하는 것도 맞습니다. 이 아이들이 겨울 동안에 너무 덥게 관리를 하면 이 꽃 모양의 얼굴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햇빛은 부족하지만 다육이들이 좀 예쁘게 키우는 게 우리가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햇빛이 부족한 추운 겨울에는 조금 이렇게 햇빛이 부족하면 더 조금 더 춥게 관리한다는 거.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베란다 환경이 우리 집에는 햇빛이 두 시간, 세 시간밖에 안 들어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식물용 엘이디 등을 아직 초보님들은 선뜻 선택해서 사용하기가 근심스럽죠. 그런 분들은 햇빛이 이렇게 없는 날 창문을 활짝, 온도가 영상이라면 자주 열어서 어, 환기도 시켜주고 바람을 많이 쐬어주는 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햇빛에 이 아이들이 웃자람을 조금 음, 저하시키고 그런 작용도 하지만 바람을 많이 쐬어주는 걸로 해서도 다육이가 웃자람을 조금은 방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제가 아침 시간에 나와서 햇빛이 없으니까 아, 상당히 제가 아쉬운데 이 아이들은 더 아쉽겠죠. 그래도 제가 요즘 최근에 분갈이해서 요렇게 신입들을 데려왔는데 요거 홍등이에요. 다른 분들은 아마 일, 이 년 키웠을 거라 생각하는데 저는 항상 늦가기로 이렇게 홍등을 이제 데려와서 부여분에 심어 주었답니다. 요 사이즈가 아주 딱 맞는 것 같아요. 안성맞춤 제일 작은 사이즈. 음, 저도 홍등을 처음 키워보는 거라 제대로 키울 수 있을지 잘은 모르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한번 경험 삼아 이렇게 한번 키워보려고 하는데, 이 아이도 온 지 얼마 안 됐고 이 아이도 온 지 얼마 안 됐죠. 아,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쁩니다. 홍등도 음, 이 아이가 제가 별로 메리트를 못 느꼈어요. 그런데 왜 몸값이 비쌀까 뭐 이런 것도 조금 이해가 안 되고 그랬었는데, 진짜 묵은둥이 다져서 대품으로 키워놓은 그런 아이들을 보니까요, 등치가 커서가 아니고 아 진짜 완전 전체가 이 진한 와인색으로 들어있는 모습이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늦게 늦게 이렇게 눈을 뜨이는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늦습니다. 모든 다육이를요, 이렇게 처음 신입 왔을 때 이 선뜻 들이지 않는 그런 성향이 저한테 있어요. 한참을 기다렸다가 다른 사람 키우는 거, 또 음, 그런 거 저런 거를 종합해서 이렇게 늦가기로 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제 실방 끝나고 조금 정리를 다시 했는데요. 이 아이가 등치가 커가지고 지금 세로로 놨어요. 맨 아래 선반에 <laughs> 박아놓고 한 번도 제대로 못 봤는데 어제 보니까 아, 이쁘더라고요. 이 와인색에 초록빛으로 나오는 것도 이쁘고 물 반응하는 것도 이쁘고 맨 위칸에다 놓고 싶은 마음이 아주 절실한데 이 아이들이 좀 추위를 타거든요. 에오니움 속이라. 그래서 창가 쪽으로 가기도 그렇고 요 위쪽에도 또 옆으로 퍼져가지고 자리를 많이 <laughs> 차지하니까 아무리 끼워 넣으려고 해도 끼워 넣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쉬운 대로 한 번씩 쳐다보려고 예쁜 모습을 보려고 여기다 이렇게 놓았습니다. 이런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겨울이 제일 예쁘고요. 봄에도 예뻐요. 봄에 꼬집기 해가지고 새순 나오는 모습 봐도 아주 예쁘답니다. 요거 홍페페입니다. 제가 늘 올 겨울에 온도 체크를 할 때 이 아이부터 제일 먼저 보는 아이거든요. 추위에 가장 약한 그런 타입이랍니다. 그래서 며칠 새 해는 없지만 비도 오고 뭐 지역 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온도가 그래도 봄 날씨처럼 아주 좋았어요. 근데 오늘 아침 온도가 지금 이렇게 삼 도입니다. 물을 준 지 지금 이틀 삼 일째 되는 날이라 또 비도 오고 해서 습도는 지금 오십육 퍼센트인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웬만큼 한 삼 일 정도 화분 속 수분이 좀 말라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늦게 물을 준 분들은 이제 요 비가 그치고 나면 엄청난 한파, 어, 짝꿍이 체크해가지고 온도를 보여주는데요. 최하로 떨어지는 게 낮에도 영하 십일 도로 떨어지는 게 다음 주 주말에 있어요. 최강의 한파가 다시 온다는 거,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이제서 물관리를 조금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아직은 겨울이에요. 날씨가 푹해도 겨울이니까 겨울 관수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물론 바싹 말라가지고 너무 많이 말라서 형편없다 하는 아이들은 어, 언제나 말씀드리듯이 안으로 들여서 관수를 하고 하루 이틀만 끼고서 관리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은 아직 추워요. 춥고 겨울이고, 그리고 또 금방 봄이 올 것 같은 그런 날씨가 이어지니까 음, 봄 준비를 벌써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올해는 윤달이 끼어 있어요. 이월 달에. 그래서 명절이 조금 빠르고 하다 보니까 윤달이 두 번이나. 근데 제가 경험상으로는요, 절기를 따질 때 우리나라 십이 개월 그걸로 따지는 것보다는 음, 사계절 절기가 있잖아요. 이십사 계절 절기가 있잖아요. 그게 더 다육이들 식물들 키우는 데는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윤달이 끼어 있어가지고 겨울이 조금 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겨울 관리를 추천을 드린답니다. 음, 봄을 준비하는 것보다는 아직도 냉해 걱정, 또 뿌리 활착 걱정, 추위에 오돌오돌 떨어서 활착을 못하고 자리를 못 잡고 요런 관리를 조금씩 하셔야 되고, 물 관리도 음, 물이 충분히 어, 줘야 되는 다육이가 물론 있겠지만 전체적인 물 관리는 아직도 겨울 관리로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쁜 모습 좀 보여드릴까요? 햇빛은 없지만 그래도 아 예쁩니다. 새, 춥쓰고 요 아이가 벨타나인가요? 어, 색깔이 더 들었죠. 오늘 아침에 햇빛은 없지만 날씨가 조금 춥다고 그래도 어제보단 좀 색감이 더 한 것 같고요. 아유, 바구니 밑에서 이렇게 바닥에서 올 겨울 내내 지내는 아이들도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이게 여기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 일 호 아이들이 많은데 이제는 뭐 사이사이 섞였어요. 요게 파랑새랍니다. 파랑새가 이제 빨강새가 완전히 되었죠. 너무 예뻐요. 이거 꺼내서 보고 싶은데 어저께 실방 준비하느라고 다육이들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했다가 뭐 잎장도 여러 개 떨어뜨리고 옆으로 기울어서 쓰러뜨리고 막 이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꺼내서 보여드리면 좋은데 그걸 하기가 겁나요. 간섭이 너무 심합니다. 제 베란다가 유독 좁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로 당겨서 아 새벽에 이렇게 어, 추웠을 텐데 그래도 음, 빨강색, 이제 완전 빨강색이죠. 저 백분 있는 곳만 푸릇푸릇한데 요 백분이 만약에 없다면 전체가 빨갛지 않을까. 이게 일 호 파랑새가 요 아이고요. 또 두 번째 파랑새가 여기 있어요.
요것도 완전히 빨강색으로 이제 변했습니다. 요게 올 겨울에 그래요. 올 겨울에. 작년만 해도 조금 색감이 칙칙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아, 올 겨울에 이렇게 진하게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 요거는요, 간주예요. 간주가 이렇게 예쁘답니다. 요즘 간주 흔하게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묵은둥이도 제가 하나 있는데요. 걔는 수형이 아, 너무 커가지고 오늘 키핑장으로 데려가려고 빼놨어요. 이게 작은 아이인데 작은 아이가 훨씬 더 예쁩니다. 한 뭐 이 년 정도만 되면 요 색감을 보지 않나 싶어요. 자체적으로 색감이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잔뜩 기대를 했던 연지곤지는 뭐 요 정도. 아이고 언제 다져서 물이 들으려나 하지만 아가를 엄청나게 품고 있어요. 저렇게 꺼내지 못하지만 사이사이에 아가가 삐집고 나오고 있어서 어쨌든 겨울 동안 냉해 입지 않고 아가를 잘 키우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게 레드노블이랍니다. 제가 작년 겨울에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음, 혹시 음, 아파서 그런 거 아닌가 하고 의심을 많이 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새 잎장을 다시 전부 채워가지고 올 겨울에 요 정도 색깔 보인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도 색이 더 들어와야 돼요. 음, 제가 늘 위에 있는 아이들만 보여드리는데 오늘은 그래도 환하니까 이렇게 밑에 있는 아이들을 보여드릴 수가 있네요. 요게 로망이랍니다. 저희 집에서 다섯 살 먹은 일 호 로망이랍니다. 아가를 엄청 잘 내어주는 그런 다육이고요. 이렇게 국민 다육이 아주 진짜 예전에는 정말 저렴한 종, 종류 중에 하나였는데 요즘은 보기 조금 힘들죠. 이렇게 다져진 아이들을 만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색감이 이렇게 예쁘답니다. 요거는 페라리예요. 페라리는 처음 왔을 때 이 빛감은 아직 못 내고 있어요. 요 녹빛이 싹 없어지면서 얘는 완전히 오렌지 톤으로 들어와야 한답니다. 아직도 이렇게 추운데 색감 욕심이 있어요. 요건 어메이징 그레이스예요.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소형종으로 많이 나왔는데 이 아이는 얼큰이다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데려다 놓았는데요. 아, 잎장이 촘촘하게 있는 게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뻐요. 그리고 뭐 색감이 우리 집 아이들은 안 든다, 뭐 초보님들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다육이는 건강한 예뻐요. 요렇게 초록이라도 초록 있어도 잎장이 건강하고 아프지 않으면 진짜 예쁘죠. 이 아이는 제가 음, 피에트금, 피에트금이랍니다. 아직 어려가지고 다져지려면 멀었지만 잎장에 이렇게 복합적으로 금 색깔이 보이시나요? 손톱에 그래도 며칠 전보다는 점을 콕콕 찍었어요. 이렇게 바람을 많이 쐬어주고 조금 추위를 느끼게 하면 이 아이들이 조금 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대-, 필요하고요. 또 겨울 동안에 그 에너지 축적을 하기 위해서 너무 덥지 않게 다육이를 음, 뿌리 활착시킨다고 너무 덥게 관리해서 막 성장을 시키다 보면 올 겨울에 윤다리 끼어서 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아이들이 자꾸 움직여서 성장을 하려고 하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수형을 망가뜨릴 수가 있어요. 얼굴을 쫙 벌리고 음, 목대를 올리면서 이 생장점이 위로 옷 치솟게 되면 웃자라는 성향을 살짝 보이고 음, 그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아직은 위험 부담을 갖지 마시고 겨울 관리로 예쁜 이런 얼굴의 모습을 유지하는데 힘을 쓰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든답니다. 이것도 원종 콜로라타예요. 이것도 일 호랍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 파랑새하고 구분이 잘 안 되죠. 너무 이뻐요. 이런 아이들은 성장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모양을 변하지 않고 키울 수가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물도 그렇게 빨리 요구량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창가 쪽에 바람만 많이 쐬어 주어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오, 오랫동안 볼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랍니다. 초보맘님들께서는 처음 데려오면 자, 이런 모습이겠지만 일 년 차는 솔직히 음, 색감을 많이 기대하는 것보다는 음, 수영, 수영에 신경 써서 제가 이렇답니다. 아이고야, 요거를 집어넣으면서 음, 아이고야, 등꾼이 비출이다 입장이 완전히 떨어졌어요. 제가 이런답니다. 이 촬영을 하면서 음, 되도록이면 꺼내지 않으려고 하는데 음, 하나를 꺼냈다가 넣었더니 아이고 이렇게 간섭이 심해서 또 요 얼굴 두 개를 망가뜨렸네요. 이렇답니다. 저도 오늘은요, 음, 키핑장으로 데려갈 등치 큰 아이들 요것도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키핑장에 데려다 놓고서 등치 큰 아이들 몇몇 뽑아가지고 옮겨놓고 또 분갈이가 많이 밀려 있잖아요. 하나씩 하나씩 하기는 해요. 제가 요렇게 여기 있는 아이들도 분갈이 해주고 아직 첫물도 안 먹었어요. 바짝 말랐죠. 요것도 제가 그 옛날 다육이 종류 중에 하나예요. 저는 신품종보다 이렇게 누벨라, 옛날에 있던 그 학명이 있는 그런 아이들에게 굉장히 마음이 간답니다. 이거는 뭐 취향이고 어 그러니까 뭐 선택하는 거에 따르지만 물론 신입도 제가 홍등도 드리고 뭐 샤넬 젤리도 드리고 했지만 막 서두르지 않는 게 음 어쩌면 이렇게 묵은둥이 이런 아이들 있죠. 옛날 다육이 원종 이런 아이들을 보면 냉큼 집어와요. 근데 <laughs> 신입들은 한참 기다렸다가 들어오는 그런 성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것도 베카라예요. 아주 요즘 보기 힘든 오래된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음, 색이 완연하게 들어왔죠. 작아도 묵은둥이라 음, 뿌리를 털어보니까 아주 군더더기 없이 깨끗하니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아이들 오복다육에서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고 제가 키핑장에 요즘 자리가 한 개, 두 개씩 이렇게 비고 키핑장에도 정리할 그런 시간이 필요해요. 다육이 좀 정리도 해야 되고 화분 배열도 다시 해야 되고 할 일은 많은데 등치 큰 아이들 옮겨다 놓고 오늘은 좀 자리 정리 좀 해볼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이거 독일 샴페인이고요. 이것도 이쁘죠? 음, 라비누스인데요. 자리가 부족해서 쫓기다 쫓기다 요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그래도 날씨가 춥고 바람을 많이 쐬어주니까 어, 수형 변하지 않고 이렇게 색감도 유지한답니다. 오히려 이렇게 초록등이 어린아이들도요, 음, 춥게 관리하면 이렇게 더 예뻐지게 다져진답니다. 그래서 너무 아직은 겨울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고 다육이가 쉬는 기간이기는 하지만 이 얼굴 수형이 변하지 않게 관리를 하시려면 겨울 관리로, 겨울 관리로 바람 많이 쐬어주고, 어, 등 있으면 자주 켜주시고, 바람, 창, 창문, 날씨가 이제 최강 한파, 진짜 최, 어, 마지막 대한추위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십일 도까지, 낮의 기온이 십일 도까지고 밤에가 십팔 도 넘어가요. 그런 최강 한파 때는 이제 전혀 창문을 못 열어주겠죠. 그렇게 창문을 꼭 닫고 있을 때는 가급적이면 물관수 하지 마시고 또 선풍기를 은은하게 틀어서 바람을 쐬어서, 어, 공기를 정화시키는 그런 작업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추위가 또 온다고 하니까 바짝 긴장을 하셔야 되겠죠. 자, 베란다 소식 이렇게 예쁜 모습 감상하면서 또 소식 전해드린답니다. 아, 너무 이쁩니다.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 안쪽에 있는 아이들까지 저렇게, 저거 구슬얼기랍니다. 거리대에 있던 아이인데 저렇게 뿔그스름하게 물이 들어왔고요. 요거 백봉이에요. 백봉이 핑크색으로 물이 드나요? 하고, 음, 댓글을 주셨더라고요. 음, 묵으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속살에서 물이 든답니다. 하도 빡빡하게 이렇게 넣어놔가지고 간섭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 이게 진짜 미안해요. 어, 얼굴을 하나하나 다치하는 곳이 없어요. 이래서 <laughs> 음, 좀 키핑장으로 이동을 시키려고 해도, 아, 제 욕심이 이렇게 끼고 있고 싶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그렇답니다. 이것도 이제 간입장에 뿔그스름하게 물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려고 하는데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은 그 모습을 못 보네요. 내년에는 기대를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들도 있지요. 음, 그래도 이런 아이들이 추운 날은 딱 얼음땡하고 멈춰 있고 얼지 얼리지 않게 아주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바람은 살살 잘 부는데 조금 한기를 느끼면 추워요. 채, 새, 해는 없지만 새소리가 아주 듣기 좋은 아침이랍니다. 음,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다육생활 예뻐지는 아이들과 함께 늘 즐겁고 행복하시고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육이도 사람도 건강이 최우선이니까 음, 병증 안 생기게 아프지 않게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